혹시 요즘 자꾸 불안한 마음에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경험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이 불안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히려 불안을 잘 활용하면 큰 기회를 잡고 운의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불안을 통해 운의 흐름을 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도 예전에 불안이 심해서 밤에 잠을 못 자고 온종일 초조해했던 적이 있어요. 괜히 인터넷에서 불안 극복법 같은 걸 검색하면서 오히려 더 불안해지곤 했죠. 그런데 불안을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한 후로 삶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불안을 완전히 없애려고만 하면 오히려 더 커지지만 잘 다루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불안은 우리 몸이 위험을 감지하고 대비하라고 보내는 신호예요. 즉, 불안은 뭔가 준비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불안한 이유는 내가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어요. 이런 불안이 없다면 우리는 안일하게 대처하다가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겠죠. 불안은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불안을 다스리는 첫 단계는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불안을 억누르려고 하지만 억누를수록 더 강하게 돌아옵니다. 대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내가 불안하구나 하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저도 이런 방법을 실천하면서 마음이 조금씩 진정되는 걸 느꼈어요. 불안은 나쁜 감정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려는 신호라는 걸 이해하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불안이 느껴질 때는 그 감정을 이용해 준비에 더 신경 써보세요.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불안하다면 내가 지금 준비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점검해보는 거죠. 저는 큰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 불안함이 몰려오면은 리스트를 작성하고 하나씩 준비하면서 불안을 행동으로 바꾸곤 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불안이 나를 압박하는 대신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동력이 됩니다. 불안이 우리에게 중요한 결정을 하게 만드는 신호라면 이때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이 운의 흐름을 타는 방법입니다. 불안할 때 작은 목표라도 하나 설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이 작은 일 하나만이라도 끝내자라고 다짐하는 겁니다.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은 나에게 긍정적인 흐름이 생기고 그 흐름이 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한 순간 큰 기회를 맞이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불안을 잘 다스리기 위해선 나만의 관리 루틴이 필요합니다. 저는 불안이 심할 때 잠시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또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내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간도 가져요. 여러분도 불안이 찾아올 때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불안이 오히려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 될 겁니다. 불안은 우리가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접어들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 감정을 무조건 억누르지 말고 오히려 기회로 바꿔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불안을 다스리는 방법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